여러분이 미노리를 쓰든 드이나를 쓰든 함께 기용해야 할 학생의 성급도 챙겨줘야 한다는 게 그레고리오의 가장 큰 진입장벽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게 안 되면 인세인도 힘들더라고요. 어, 저는 이번에 드이나를 쓸 거고요. 모의전을 해봤는데 머리가 아플 정도로 리트를 하지는 않았습니다. 대신 운에 맡겨야 하는 요소가 한 세 가지 정도는 있긴 있어요. 첫 번째, 드이나로 그로기를 채워야 돼요. 그나마 이건 가장 쉬워요. 안 되는 경우가 오히려 희귀할 정도로 쉽습니다. 두 번째, 미네로 오르간을 한 번에 돌려야 돼요. 여기는 제가 해봤을 때 리트가 좀 많이 해야 되는 구간이라서 예, 웬만하면 전무 삼성 미네를 쓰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세 번째, 퇴각 tactic을 하는데 간혹 퇴각을 안 할 때가 있습니다. 이제 정욱하나 키사키를 기용하면 얘네들이 기본 스킬 그 일스로 보호막을 주거든요. 이것 때문에 간혹 좀 꼬이는 경우가 있긴 있어요. 근데 꼬인다고 해도요, 어, 어떻게 마지막에 드이나로 막타를 내면 사공공일이 나오는 건 제가 확정적으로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퇴각을 하면 이제 고점이라고 할 수 있는 사공공삼을 찍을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준비만 되어 있으면요, 이번 총력전은 그렇게 어려운 것 같지는 않다는 느낌입니다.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목 아파서 지금 후딱 하고 빨리 끝낼 거예요. 목이 너무 아프다.
뭐, 무슨 일이죠?
음,
두지 않으면
내가 갈게. 마지막 그 순간까지!
일이라면 많이 있어요.
음.
전력으로 가겠습니다. 뒤는
진심을 담아 연주하겠어.
잠시 새롭게 가볼까나?
고마워. 고마워. 마노노 트로포. 이것으로 마무리야.
일이라면 많이 있어요. 전장에 보호의 손길을!
조심하세요.
뒤는 맡기도록
진심을 담아 연주하겠어.
잠시 쉬어.
마노노 트로포. 자유롭고 선명하게.
새롭게 가볼까나?
피날레를.
그냥 했으니 고생지예요.
고마워. 뒤는 맡기도록. 이제부터가 진짜야. 그러나 지나치지 않게. 마노노 트로포. 엘레강테.
전장에 보호의 손길을! 일이라면 많이 있어요. 전력으로 가겠습니다. 그대의 시간.
고마워. 준비라면 되어 있어. 그러나 지나치지 않게 자유롭고 선명하게.
오랜만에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그대 시간이 이제부터가 진짜야. 자유롭고 선명하게. 마몽
빠빠빠빠빠라빠라 빠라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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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빠라.
피날레를
어? 어? 엥? 어? 왜 됐지? 뭐야? 왜 됐? 에?
고마워, 선생.
어? 됐다.
덕분에 가볍게 이겼다고.
어? 됐네? 어? 어, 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선생님.
어, 기갱을 했습니다. 아니, 사실 방금 전에 사공공이를 찍어서
지나치지 않게.
어? 됐네? 왜 되지? 왜 됐지? 어?
저희의 승리입니다.
돼버렸다.
하지만 방심은 금물이에요.
어. 아, 안 되겠다 하고 그냥 도전해 본 거였거든요. 어, 근데 됐네요. 어, 어, 클리어 했습니다. 어, 클리어 했는데 이제, 아니, 이게 멘트를 뭐라 해야 될지도 모르겠네. 이게 얼떨결에 된 거라서 뭔가 할 말이 없네요, 정말. 아, 대신에 중간에 tactic을 제가 바꾼 게 있는데, 원래 호시노가 퇴각을 해야 돼요. 그런데 퇴각을 안 하고 키사키의 보호막을 받아서 자꾸 살아버리더라고요. 그래서 드이나로 앞에 그 사제들? 뭐, 뭐라, 성가대? 그 성가대들을 때릴 때 좀 다른 애들을 때려줘서, 어, 호시노 체력이 좀 남게 해봤거든요. 근데 되네. 어, 네, 아무튼 목표로 했던 사공공삼은 찍었고요. 어, 이 뒤로 그냥 티켓은 인생 소탕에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토먼트를 그렇게 열심히 치고 싶은 마음은 없어서. 네, 아무튼 이렇게 그레고리오 총력전 네, 백구십사 위 사공공삼 점수를 냈고요. 봐주시느라 고생하셨고요. 네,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당황스러워라. 어휴, 이게 되네.